솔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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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대는 아마 겐트 나올 거예요. 상대 지금 딜러죠. 한 명, 한 분.
아, 릴리안이 또 만났네.
겐지 유저라서.
<laughs> 경쟁에서 이겼잖아요.
같이 감사였어요.
아, 난 규태 만나서 찢겼는데.
화이팅, 화이팅.
5, 4,
파이팅.
제말 잘 들리죠?
갑시다.
1라운드
네, 잘 들려요.
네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네.
정크 있어요. 정크 있어요. 파라 정크.
오케이. 파란, 파란색.
확인, 확인. 파라 공기 빠졌어.
정크 먼저 골라야 될 것 같은데.
디바님 케어할게.
정크 볼게요. 정크 볼게요.
딸피. 디바 완피.
어이구, 야타님 말해줘.
정크 컷. 1대1 교환 됐어요, 지금.
네, 다리.
저 부활돼요? 겐지? 안 되나?
안 되겠다.
거점 먹을게요.
거점, 저희 거점? 야타님, 거점 쪽으로 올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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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파라, 저공기.
정면에 파라.
확인.
파라가 힐을 좀 온다.
윈스 먼저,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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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케어줘, 윈스턴, 윈스턴.
나 뭐야.
아이고. 뭐야.
윈스 피 많아요.
디바
야타님 케어, 디바님 케어할게.
디바필.
윈스 필인데 못 가요.
파라 뒤돌아요.
이거 파라디, 파라디, 파라디.
저 발길이 돼요.
피아 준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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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정크 필.
컷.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파라 가.
컷, 컷.
거점,
야타, 야타, 야타.
윈선 맞아요.
야타 좀 맞아.
저 발길, 나 발길이야.
야타 초열 뺐다.
윈스 피반, 윈스 피. 아, 초월 썼다.
윈스턴님 케어줘.
야타 먼저 볼게요. 야타. 그 다음에 윈스, 그 다음 디바.
디바님 케어줘. 파라 올 거야, 정면에 파라. 윈스턴님 케어.
디바, 디바, 디바 먼저. 디바, 디바, 디바.
정크 폭탄 조심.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아, 케어 나이스.
파라 오른쪽.
디바님 케어할게. 나 윈스턴님 케어 안 돼.
정크 물 수 있나요? 정크 필.
파라 보자.
까비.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저 파라 공기 빠졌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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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아, 뭐야.
어?
저 발길이 돌아요.
폭탄 와요. 파라 오른쪽 돌아요.
파라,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돌아. 파라, 오른쪽 돌아.
타이어 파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좀 봐줘. 파라, 파라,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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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파라, 잘라, 파라, 잘라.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저 발길이 돌아요.
이거 궁 쓸게요, 이거. 한 번 더 쳐볼래요?
죽어, 죽어.
하나, 둘, 셋.
아, 디바님.
정크 볼게요.
윈스턴님 케어줘.
나이스, 정크 컷.
딸피.
아니네, 아니네, 딸피.
그,
아,
케어 좀요.
메르시 물 수 있나?
쏘리.
아, 부활 빠졌다, 메르시.
미안해요. 저 죽었어요.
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정메르시 빠지고.
우리 힐러 지금 없어. 우리 힐러 지금 없어요.
비빈식으로 할게요.
와우.
아, 99까지만 비벼 뭐야.
야타 문주. 콜 빠졌다. 나이스.
하고, 초월이랑 메르시 궁도 빠졌어. 파라 궁만 들고.
네, 다 빠졌어요, 저기.
오케이.
힐러궁 뺐다 하죠.
파라 궁, 파라 궁.
저희 윈스궁 있을 텐데. 윈스궁하고 파라궁.
파라 궁. 저 발키리 있으니까.
오케이. 윈스 파라밖에 없다. 빨리, 빨리
초월부터 먼저 써줘요.
파라만 따주면 용검으로
차면, 그?
제가 파라
파라 보자, 파라 보자, 파라
나올
궁 쓰면 초월 써줘.
보자.
거거든요.
저 딜라인 뛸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나오네.
괜찮아, 괜찮아.
기다릴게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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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파라 궁 쓰면 초월 써주시는 거요?
오케이, 오케이. 파라 보자, 오른쪽.
아, 이거 야타 혼자 앞에 나와 있거든요. 아, 이거 빠졌다.
아니면 그냥 홀 겐지 해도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정크 차야, 정크궁 차야, 저기. 정크궁 차겠다.
딜라인 야타 띄워줄게요. 야타 물었어요.
아이고, 미순이 케어한다.
못 맞아, 못 맞아, 이제 못 맞아.
야타 볼게요. 야타 컷. 정크 컷.
나이스, 나이스.
하나.
파라컷, 파라필, 디바컷, 디바컷, 디바.
한 명 더 살릴 수 있어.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좀 집어버리.
뻥, 뻥, 뻥.
오케이.
나이스.
나 궁차 안 돼. 제발, 궁차 안 돼.
보다, 보다, 보다.
들어왔나? 나이스.
나이스.
점수 1대 0.
아, 너무, 아, 실수 너무 많이 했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도 디바 자폭 이상하게 뒤져가지고. 아, 이건 피하겠지? 이러고 있어.
여기 라자 해도 되는데 라자 하실래요?
하실래요? 전 괜찮아요.
오케이.
합시다.
아시까 우리 야탄 안 와. <laughs>
아, 나 하실래요? 저 요즘에 메르시 연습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5, 4, 3, 2,
아, 오랜만이라서 막 손이 막 꼬여요.
아, 상대 파라 직격 잘 맞춘다.
1. 2라운드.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아, 딱 좋다. 라자 백정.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야.
네, 윈디에요.
확인.
겐지. 겐지 피 반.
밤에 뗄게요.
겐지 튕겨내기
윈서 뛰었다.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빠지고.
건들지 나와.
겐지 필. 컷.
디바, 디바, 디바 녹인 중.
밀어붙여요. 겐지 없어요.
총괄.
윈스 필. 윈스 필.
거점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총괄.
디바 필.
그린님 거기 위험.
디바 퍼. 디바 퍼. 윈스, 윈스. 점프 빠지.
거점, 거점. 어, 뭐 먹었네?
야타 필.
라인님, 라인 좀만 뒤. 라인님 뒤로, 뒤로, 뒤로.
빠질게요.
잘못 썼다.
아, 죄송.
빼야겠다. 이거 빼, 빼.
빼면서 합시다.
저 부활 빠졌어요.
겐지 왼쪽, 겐지 왼쪽. 나머지도.
발키리 70.
겐지 피, 피 반. 윈스 점프 빠지.
민수 뛰었어요.
자리야 케어 좀 해주세요.
다행이다.
우리 라인 케어.
이거 땡길게요. 아, 죽었다.
아이고.
겐지필, 겐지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뭐야, 뺏겼네?
우리.
아이고,
아.
아, 궁수리 맛이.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나 뺏길 줄 몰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상대 두 명 없어요.
그 부활한 게 남았어.
상대 메르시.
네, 3층 돌게요, 3층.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갑시다, 갑시다. 이거 바로 가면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얘들 지원가공 많이 돌겠다.
이마 메르시 저 뒤에 한 번만.
바로 메일 것 같은데.
메르시 물어봐요. 힐러 물어봐요.
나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아,
안 돼.
어, 죄송. 저 석양 빠졌고, 저희 초월 빠졌나?
야, 우리 궁.
<clears throat>
아, 이거 잠만. 아우. 알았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거 그 정크 먼저 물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물 사람이 없네.
자탄 차요, 자탄.
그냥 탱커진 뛰면은 그거부터 녹이죠.
상대
적철 빠졌고 겐지 궁 빠졌어요.
자탄 타요, 자탄 타요.
이거 호빵 끼고.
이거 자탄 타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 방벽 깨져요. 저 방벽 깨져요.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박인데요. 박을 준비.
윈스턴 옆에.
윈스필.
와우. 쏘리, 씹혔다, 이거.
호빵 안 돼.
홍이, 홍이.
씹혔다, 씹혔다, 쏘리.
타이어 필, 타이어 필.
아, 이걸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필. 아이고.
실수가 나오네.
겐지 필. 디바 필.
자리 앞이 딸, 야타, 야타.
정크 필, 정크 컷.
야타 뭔지, 야타, 야타, 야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마리아님이 궁 쓸 때
아, 쏘리, 쏘리, 이거.
힐러궁 다 빠졌어요.
지금 궁 쓸 사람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빨리 쓸 사람.
아이고, 망치 맞았다.
아, 실수가 너무 잦다. 아, 씨.
장난 해야 되겠네.
2라운드 해방.
아.
점수 1대 1.
조합 어떻게 해요? 계속 가자.
라자 할까요? 민지 할까요?
와, 돌진이 낫지 않을까요? 아까 라자 막혔으니까.
인양이 나을 것 같아요.
아, 바로
5, 4, 3, 2, 1. 3라운드.
오케이, go, 함, go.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갑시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먼저 뛰는 거부터 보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윈스 케어.
부조화 뛰는 거. 호빵 빠지고, 윈스 뛰었다, 윈스, 윈스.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컷,
딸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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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컷, 컷, 컷.
아, 뒤에 기냐? 아, 근데
터진다.
뒤에 야타 물게요.
이거
야타.
아, 터진다, 터진다.
뒤에 야타.
야타 딸피. 야타 딸피, 야타 딸피.
야타 필.
겐지피.
나이스.
아우, 쏘리.
메르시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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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타 부활.
야타 부활했다. 야타 부활했다. 야타 봐요, 야타 봐요.
겐지피, 겐지피.
짤짤짤짤짤.
야타 필. 야타가 컷! 컷!
그래, 그래, 와.
정맥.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야타 컷.
아, 나와요, 겐지.
겐지 좀요.
아, 겐지님 사는 거 진짜.
빠졌어요,
아, 좀 아슬아슬.
겐지, 겐지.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나?
딸피.
아니, 아니, 아니.
메르시 볼게요. 아, 뺄게요, 뺄게요.
빼자, 민수님 빼자, 민수님 빼자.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못 막아줘, 못 막아줘. 아유.
했다가.
안 돼.
저 겐지궁 있는데 그냥 바로 해볼까요? 겐지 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발키리 뺐어요, 저희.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아, 이거 바로, 이거 거점으로 와줄 수 있어?
살릴 수 있으면 해보는데.
다 거점, 아, 다 죽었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이.
제가 지원해드리죠.
맞아요.
펄폭 빠졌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타 한 주.
저 겐지 공 빠졌고, 초월
상대 궁, 힐러 궁 빠진 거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이거 덮쳐서 빼야 돼요.
겐지 공
야타 뭐 있어?
메르시 살린 거 보자. 아이고.
야타 물어, 야타 물어요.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야타 철 뺐고. 이거 바로 야타 봐줘요.
오케이.
야타 철 끝나면.
살짝 뺐다, 살짝 뺐다. 야타, 야타 바로.
많이 케어줘.
야타 바로.
야, 철 쓴다.
윈스피, 저기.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말길 알지?
네, 상대 발키리, 상대 발키리.
이거 우리 야타 케어. 아이고.
어떤
상대 야타 필.
여기 위로, 위로.
예, 거점 우리 거야. 거점 우리 거, 거점 우리 거.
들어봐줘요.
상대 겐지 궁 썼어요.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문중, 메르시 문. 어쩜 뒤. 우리 공이 너무 아깝다.
저희 포커싱 좀 맞춰줘요.
초월 시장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윈스턴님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제가.
디바님 바로 가요.
지금 힐러 궁 없으니까 힐러부터 물죠.
네. 저 뭐요?
약간 겐지는 물기 힘들어요.
뒤에 야타 볼게요. 야타.
2층 뒤에 겐지.
야타, 야타 딸피, 야타 딸피.
우리 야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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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잡으면 돼.
우리 뒤에 묶여. 우리 뒤에 묶였어.
아이고.
아이고, 윈스 보셨다. 우리 힐러 뒤에 묶였어.
겐지, 겐지, 겐지 봐줄게요.
겐지 필.
겐지 컷.
나이스.
상대 윈스 공 없어요.
저 힐러 가고 있어.
상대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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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딸피.
거점 막을게요.
그래, 역행 빠지.
트레 역행 빠졌어요.
얘 거점으로 갖다 좀 다 도와주다 싶은데?
윈스 공 없어.
케어 좀요. 윈스턴 케어 좀.
힐러 간중, 힐러 간중.
겐지 1조!
막아줄게, 막아줄게.
감사, 감사.
윈스턴 케어 좀요.
겐지 궁 돌아요.
뒤로 빠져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상대 힐러진 궁 또 돌겠죠?
이거 거점 안으로 다 들어와요.
겐지 궁으로 그냥 힐러 궁 빼볼까요?
야타님 거기 있으면 혼자 거기 있는데?
저 초월 있어요.
그게 아니야.
저 초월 있어요.
쟤도 힐러 궁 많아요.
들어오세요. 이거 거점 안으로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고 초월 먼저 쓸게요.
이거 겐지 공, 겐지 돌아, 겐지 공 돌아.
초월 먼저.
아, 개꿀.
이거 겐지궁 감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초열 먼저. 초열 먼저 나왔어요. 초열 먼저.
제가 나가는 타이밍 말할게요.
저 겐지 공 돌아.
그때 다 같이 덮쳐요.
겐지 부조.
겐지 튕겨내기 없고.
거점 안으로 들어와요. 지금 지금 지금.
뛰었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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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요. 야타 야타 케어 뺐고.
확인, 야타. 벌써?
초월 우리 초월 우리 초월. 나이스. 이거 바로 야타 물어요.
야, 오케이.
바로 야타.
빠지고.
와, 뭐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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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요. 야타 딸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컷.
메르시필!
오케이, 매치 봐줄게요.
메르시 컷!
나 발키리야, 나 발키리야, 나 발키리야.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컷, 겐지 컷, 겐지 컷.
와, 씨.
기다님 케어줘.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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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브.
나이스, 이겼다. GG.
제제.